북한이 탈진한 채 바다에 떠있는 우리 공무원을 총으로 쏴 살해하고 시신을 불태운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국방부는 24일 실종됐던 어업지도원 A씨가 북한군에 살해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군은 다양한 첩보를 정밀 분석한 결과 북한이 북측 해역에서 발견된 우리 국민에 대해 총격을 가하고 시신을 불태우는 만행을 저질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A씨가 서해 북방한계선 인근 소연평도 어업지도선에서 업무를 하다 사라진 건 지난 21일 오전 11시 30분. 21일 오후 1시 50분부터 해경과 해군 그리고 해수부가 선박과 항공기를 동원해 주변을 수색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A씨의 모습이 다시 확인된 건 22일 오후 3시 30분입니다. A씨는 구명조끼를 입고 부유물에 올라탄 채 기진맥진한 상태로 북한 수산사업소 단속정에 최초 발견됐습니다. 우리 측 첩보자산을 분석한 결과 북한군은 방독면과 보호의를 입고 A씨와 일정 거리를 유지한 채 대화를 나눴고 이 과정에서 A씨는 월북 의사를 밝혔다고 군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그러다 6시간 뒤인 오후 9시 40분쯤 다시 돌아온 북한군이 갑자기 A씨를 총으로 쏴 살해했습니다. 그리곤 오후 10시 11분쯤 북측 해상에서 시신에 기름을 끼얹고 불태웠습니다. 당시 불빛을 우리 측에서도 확인했다고 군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북한이 아무런 저항할 뜻도 힘도 없는 남한 국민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시신을 태운 사실을 두고 정부와 여야는 한 목소리로 규탄했습니다. 중앙일보 정희윤입니다.